이것이 많은 친구들이 구매하고 싶다고 댓글을 남긴 휴대용 그린 리튬 기계입니다. 독일산 원재료로 만들어졌으며 한국 제이십오 회 원예 용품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작고 편리하며 녹화 및 정원 가꾸기뿐만 아니라 잔디깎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가지 모델의 칼라를 언제든지 교체할 수 있습니다. 일반 잔디깎기가 닿지 않는 구석구석도 이 기계를 사용하면 깔끔하게 다듬을 수 있습니다. 한 대로 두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며 잡초 제거와 나뭇가지 다듬기 모두 빠르고 깨끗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휴대하기도 매우 편리하며 한 번 충전으로 오에서 칠 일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집 앞뒤 마당의 잡초를 이 기계로 쉽게 제거할 수 있으며 조작도 매우 간단합니다. 사용 경험이 매우 좋습니다. 지금 구매하시면 매우 저렴합니다. 두 번째 제품은 이만 구천구백 원이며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만족하지 않으시면 전액 환불해드립니다.